사공육공 꽃띠 청춘 채널은 사공육공 세대를 위한 건강 행복 그리고 평생직업 평생수입 파이프라인 만들기 전문 채널입니다. 사공육공 꽃띠 청춘 채널에서 신규 구독자를 대상으로 다음과 같은 특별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첫째, 사공육공 꽃띠 청춘 채널 구독을 합니다. 둘째, 최근 영상에 특별 이벤트 동참 댓글을 답니다. 셋째, 사공육공 꽃띠 청춘 구독자 및 특별 이벤트 동참 댓글을 다는 분들은 네이버 사공육공 꽃띠 청춘 카페 특별 공지사항에서 다음과 같은 선물을 다운받으면 됩니다. 선물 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마흔 가지 방법, 나의 건강 실천지수 평가표. 선물 이. 내 인생 최고의 해 만들기, 이천이십육 년 인생계획 표준 양식 및 사례. 선물 삼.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필수템, 박주관 박사 지음 카피 공식 구십구 단 전자책. 사공육공 꽃띠 청춘 이벤트 동참과 함께 사공육공 세대를 위한 건강 행복 사공육공 평생직업, 평생수입 파이프라인 만들기, 실화를 바탕으로 한 재미있고 스릴 넘치는 픽션 및 논픽션 영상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